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자, 삼월 이십삼일 공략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은 푸른저축은행이고요. 윤석열 관련주입니다. 지금 오늘도 어, 공략주 괜찮았고요. 지금 계속 드리는 종목들 수익 아마 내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어, 들어요. 그래서 음, 뭐 좋습니다. 수익이 잘 나서. 그래서 음, 많은 분들 좀 관심 부탁드리고, 어, 또 제가 드리는 이 가이드 어, 충분히 좀 참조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내일 한번 매수할 만한 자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이 종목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고 제가 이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만 육천육백오십 원, 목표가는 만 칠천구백 원, 손절가는 만 육천 원입니다. 내일 장 시작하기 전에 어, 이렇게 매수하셔서 내일 아침에, 아침에 뭐 늦어도 한 열 시 반까지는 어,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시나리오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어, 최근 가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거는 언제까지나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 육천육백오십 원이라고 했는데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 뭐 미국장이 급락을 한다거나 그러면 조금 더 낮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뭐 미국장이 굉장히 좀 좋았거나 아니면 뭐 전반적으로 흐름이 동시호가가 생각보다 좋았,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조금 더 높여도 되는 거고요. 목표가도 마찬가지고 손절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거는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이고요. 어, 내일 시초가 보고 좀 잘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윤석열 관련주도 계속 흐름이 좋아서 앞으로도 흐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잘 대응해 주셔서요. 수익 내주시고 또 내일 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영상 올리는 게 좀 늦었네요. 어, 앞으로 최소, 최대한 열 시 안에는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